또 가게 좀 그렇잖아.
아, 낯설어. 떠나가면.
쉽지 않아.
떠나보면은 낯설더라고. 아주 거기가.
아유, 쉽게 아니야. 이사 가도 그런데
또 손 놓으면 또 몸만 아파. 그런 거 안 하면 또.
그래, 맞아. 하던 일 또 안 하면.
멈추게 되면.
아직도 단골 손님이 많은데
가게 할 생각은 없어? 다시? 뭐 이사 가더라도? 아, 하게 되면 또 쫓아가서 다 도와줄 텐데.
나는 가서 뭐 나무로 해서 뭐 해달라면 다 해주지.
나는 이제 서빙업도 해줘야지 뭐 놀면. <laughs>
아.
야, 인테리어 걱정은 일단 없어.
그럼. 그럼.
아, 진짜 멋있다. 아, 너무 든든할 것 같아.
너한테 고향은 을지로 아니야? 너한테 고향은 을지로 아니야?
와. 네 고향 을지로 아니야?
고향 가지 마.
<laughs>
야, 너무 멋있는 거 아니야? <laughs> 진짜 미치겠다.
우리가 골목에서 30년 동안 버텼잖아. 그만두지 마. 힘내서 다시 한번 그냥 심기일전하자. 어? 그게 낫지 않아?
우와. 을지로 공구 골목을 지키고 있는 우리 기술 장인 3인방 사장님은 30년 지기 단골 식당 사장님에게 식당을 포기하지 말고 어딜 가든 함께 하자고 제안을 했는데요. 서홍숙 사장님은 이 부탁을 받아드릴까요?
평생 단골 할게.
평생! <laughs> 평생 단골.
식당 그만두지 말고 우리와 같이 새로 시작하자고.
진짜 든든하겠다.
아, 진짜 든든하겠다.
그래, 어딜 가든 함께 하자.
이게 현실은 또 그렇지 않으니까 어떻게 결정을 내리실까.
아이고.
함께 문을 나갔으면 좋겠는데.
같이 가자. 같이 가자.
봅시다.
같이 가자.
봅시다.
어?
을지로 패밀리!
이야, 다 멋있어, 다.
야.
아, 진짜 과연 이 오빠들이 지금까지 나를 지켜주고 도와주고 그랬는데, 아, 이게 진심이구나. 내가 딴 데서 하더래 하면은 내 동생처럼 형제처럼 더 해줄 것 같은 느낌이 팍 받았어.
잘했어.
서로 헤어진다는 것을 너무 아쉬워하지 말고 30년 넘게 일을 한 사람들을 좀 많은 기억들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신화공업사 대동정밀, 대진정밀, 태광정밀, 현대정밀, 미림샌딩, 하나기획, 아, 을지로 청계천 가면 이 사람들이 있었는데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아, 그래.